비행기조차 정식 항로를 만들지 못한 곳, 히말라야 산맥. 산소는 바다의 3분의 1, 기온은 영하 수십 도, 난기류는 인간의 계산을 벗어난다. 그런데 이 산맥을 날아서 넘는 새가 있다. 이름은 바머리거위. 이 작은 철새는 해발 8,000m 상공을 날아 인도에서 티베트로 이동한다. 인간이라면 10분도 버티기 힘든 고도. 하지만 바머리거위는 심장이 더 크고 피는 산소를 더 강하게 붙잡고 날개는 쉼 없이 박동한다. 레이더도 지도도 없다. GPS도 없다. 오직 지구의 자기장, 그리고 몸에 새겨진 본능. 과학자들은 말한다. 이건 비행이 아니라 생존의 기억이다. 인간은 아직 이 길을 넘지 못했지만 이 새는 수천 년 전부터 같은 길을 지나고 있다. 자연은 이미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답을 알고 있었다.